최근 버핏이 이끄는 버크셔 해서웨이는 이토추 상사, 미쓰이 물산, 미쓰비시 상사, 마루베니, 스미토모 상사 등 일본의 대표적인 5개의 무역회사에 대한 지분을 각각 8.5%에서 9.8%로 늘렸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버핏이 일본 시장의 가치를 높게 평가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현재 미국 시장이 관세와 인플레이션 우려로 어려움을 겪는 반면 일본 시장은 비교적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 니케이 225 지수는 최근 1년간 약 6% 하락한 반면 S&P 500 지수는 약 10% 상승하여 고평가 논란이 있습니다. 또한 일본의 경제 전망이 밝아지면서 일본은행이 차입 비용을 인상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에서 버핏은 일본 상사들의 다양한 사업 포트폴리오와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높이 평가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버핏의 전략은 투자자들에게 포트폴리오 다각화의 중요성과 글로벌 시장의 기회를 제고하게 합니다.